오늘은 저에게 새롭게 생긴 취미를 공개할까 하는데요. 바로 유화 그리기입니다. 그냥 조용히 있고 싶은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. 제가 요즘에 그런 시기였는데 또 새로운 걸 제가 찾다 보니까 정해진 번호 칸에 정해진 색을 칠하기만 하면 그게 멋있는 액자가 완성이 돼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거든요. 저는 혼자 있을 때 만들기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런 완성되는 과정은 좀 힘들지만 이런저런 생각이 안 들고 만들고 나면 너무 뿌듯하고 그게 작품으로 저한테 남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주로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짜잔! 사용 방법 및 유의사항. 오. 와우! 과정. 수많은 숫자와 윤곽에 놀라지 마시고 숫자를 순서대로 하나씩 칠하면서 요령을 터득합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